불이 있어야 올라가요. 불이 있어야 연락돼요. 불이 있어야 기적이 일어나요. 불이 있어야 하나님과 연결이 돼요. 불이 있어야 하나님이 받는 거예요. 불이 있어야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.
아멘.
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. 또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지라. 할렐루야. 향연이 올라간다. 믿으시면 아멘.
아멘.
야, 이 향로가 있잖아요. 향로에다가 불이 있어야 되는 거야. 따라해서 불로 기도하라.
불로 기도하라.
이 불을 지금 불을 구해야 되는 거야. 불이 꺼지면 안 되는 거야. 불. 그래서 불을 꺼지지 말라는 거야. 불이 있어야 돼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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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